왕건, 이성계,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왕이 되겠다.
스스로를 왕이다 이렇게 칭한 자료도 있고, 남원부사 이용원의 아들이 쓸개를 씹어먹었다.
네. 말로 푸는 동학농민혁명사 썰1894, 오늘의 키워드는 계명입니다. 동학농민혁명하고 계명 관계가 없을 줄 알았는데요. 관계가 있더라고요.
뭐죠?
예전에는 동학난으로 불렸잖아요. 동학운동, 동학혁명 계속 이름이 바뀌고 있잖아요. 시대에 따라서.
네.
그런 의미에서 동학이라는 대상을 두고 계속 이름을 바뀌고 있다는 게 계명이 아닌가. 그래서 동학과 계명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네, 작가님 아주 머리를 많이 쓰셨어요. 그 반응이 제 짐작이 틀렸다는 게 좀 이상한.
김영주라고 있습니다.
김영주.
동학농민혁명 관련해서
누구죠? 김영주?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어디서?
좀 궁금하죠?
네, 궁금합니다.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네.
여기 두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분은 제가 아는데 김개남 씨.
예.
이분은 뭐 김영주 씨인가요?
이분도 김개남이라고 알려져 있는 사진인데요.
아, 그래요? 근데 언뜻 봐도 두 사람이 완전 다른 사람 같거든요.
김개남이라고 알려진 사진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출처가 명확하지 않아요.
네. 진짜 김개남 얼굴이 어떤 것인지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눈이 부리부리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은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 얼굴의 형태까지 확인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 김영주에서 개명을 한 거겠네요?
원래 이제 족보에 김영주라고 돼 있습니다.
김영주,
그리고 또 하나 이름이 김기범.
김기범.
예, 그리고 우리가 아는 김개남 이렇게 있습니다.
네. 세 개나 이름이.
예.
왜 개명을 한 건가요?
유학자 황현이 쓴 오학기문이라는 자료가 있거든요.
네.
여기에 그렇게 돼 있답니다. 김기범은 스스로 말하기를 꿈에 신인이 나타나 10개 남영남 개남이라는 두 글자를 손바닥에 써서 보여줬기 때문에 개남으로 고쳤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10개 남녘 남이면은 그러면 남쪽을 열어 젖힌다. 남조선을 뒤바꾸겠다. 그런 뜻이겠네요.
그런 뜻이죠. 뜻을 확장하자면 남조선을 개벽하자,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것을 남쪽을 연다, 이렇게 표현한 것 아닌가.
동학농민혁명하면 사실 전봉준이 워낙 유명한 사람이지만 이 김개남도 정말 한 칼 하셨던 분이잖아요.
그렇죠. 동학농민혁명 과정에서 전봉준과는 구별되는 김개남만의 지향 이런 게 있었고, 실제 그걸 또 실행하고 있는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얼굴 보고 판단하는 거 아니지만 언뜻 보아도 <laughs> 부잣집 같진 않아요.
네.
뭔가 이 옷도 너무 허름하고.
김개남이 도강김씨예요.
아, 도강김씨.
도강김씨.
예.
도강김씨는 지역사회에서는 대단히 명망 있는 가문이다.
명망 있는 가문 출신이라면 굳이 동학에 뛰어들 필요가 있었을까 싶은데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김개남의 경우에는 자꾸 이제 세력이 약화되는 것으로 이주를 하게 되거든요. 그 동학김씨 내에서도 세력이 약화되기 때문에 기존의 질서, 그러니까 조선 사회에 정계에 진출하고 기득권을 확보하고 명예를 얻고 이런 방향으로 해서 어떤 확장하기에는 이미 이제 대단히 어려운 지경에 있었고, 김개남이 갖고 있는 생각은 대단히 진취적이고 이런 지점에서 동학을 아마 만났던 것 같습니다.
역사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네.
개인의 열망과 시대적 상황이 딱 맞아떨어졌을 때 위인이 나타나는데, 김개남 같은 경우에는 하고 싶은 일이 정말 많고 자기 뜻을 펼치기 힘들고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데 마침 동학이 딱 눈앞에 나타나주고.
네. 그렇죠. 삼촌뻘 되는 김낙삼이라고 그런 사람이 동학에 이미 먼저 입도해가지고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같이 참여하면서 중심적 인물로 부각하는 거죠.
아, 낙삼. 네.
또 주변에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하나의 세력을 형성해서 동학김씨가 동학농민혁명에 참여하는 중요한 세력으로 접주가 된 사람이 무려 24명이나 된다.
아,
그럼 상당히 세력을 형성했다.
야, 동학농민혁명의 대표 집안.
그렇게 볼 수 있죠. 동학김씨의 중요 세력, 또 이런 경우는 동학에 참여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반대편에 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김기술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농민군을 토벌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아, 완전 집안 싸움이 커진 거네요.
안타까운 일이기도 하죠. 정치 사회적인 상황 속에서 집안 내에서 갈리게 되는.
네, 동학농민혁명의 3대장 하면 또 그중에서 김개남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동학 내에서도 위치가 아주 좀 컸죠?
동학에 참여한 김낙철이라는 사람이 쓴 자료에 의하면 1891년 6월 초에 최시형이 지금실에 김기범 집에 가서 머물렀는데 이때 금구의 김덕명이 하의 5벌을 지어오니 김기범 또한 하의 5벌을 지어 바쳤다. 여기서 김기범은 김개남입니다.
네. 그러면 최시형이 김개남을 알고 왔다는 것은 최시형도 믿고 뭔가 일을 맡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전봉준은 세력이 없어서 손화중의 세력과 같이 연합하고 그 세력의 힘을 빌렸잖아요. 근데 김개남의 경우에는 별도의 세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김개남을 접주라고 하지 않고 대접주라고 합니다. 전봉준, 손화중과 구별되는 김개남의 독자 행보가 가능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김개남은 전봉준과는 달리 급진파, 강경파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
잔인하다 싶을 정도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
우리가 전주 화약 이후에 김개남은 자기 조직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남원에 이동하게 되는데, 이 순행 과정에서 양반이나 사족을 만나면 갓을 이렇게 내팽개치기도 하고, 노비분서 같은 경우를 불태워서 하기도 하고, 그 상전을 잡아다가 주리를 틀고, 이러한 활동을 하면서 어떤 세력을 확장하는.
그동안 얼마나 당한 게 많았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잔인한 태도로 나왔을 것 같은데,
김개남 부대의 구성원들을 보면 주로 노비라든지 백정이라든지, 그러니까 제일 말단의 하층 계층들이 주요 세력이라고 보면 김개남의 어떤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데,
김개남은 용인을 했겠죠?
그렇겠죠. 뭐 김개남이 못하게 했다면 하지 않았겠죠. 충분히 그거에 공감하고 어느 경우에는 같이 하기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김개남을 진취적이고 조금 더 급진적이다, 이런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슬프고 슬프도다, 슬프고 슬프도다. 이 나라 백성들아, 허리 꺾인 세월 얼마였던가. 아무도 돌보지 않고 지나쳐버린 세월. 이때여 백성들은 왔다 이놈의 세상 더는 못 살겠네. 그 누구 없소, 그 누구 없소. 그때여 기범이는 이름을 열개남영남 김개남이라 고치고 고통받는 민중과 함께 하고자 하니 신분 해방, 민족 해방을 외치고 깃발을 벌벌 날리는구나.
전봉준 장군 특집을 저희가 했지만 전봉준과는 좀 다른 노선인 것 같아요. 노선 자체가 좀.
그러니까 전봉준은 상황 또는 현실을 고려하면서 이런 활동을 했다면 김개남의 경우에는 봉건 체제, 조선왕조 체제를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상관오리를 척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명제가 있다면 그 명제를 실제 즉각적으로 행동함으로써 그런 선명성을 좀 드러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항간에는 전봉준과 김개남이 사이가 안 좋았다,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 부분은 이제 어차피 전봉준과 김개남은 수직적 관계가 될 수 없었어요.
그렇죠.
조직 자체도 다르고 네가 내 밑에 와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수평적 관계여서 상호 보완적인 측면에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봉준은 서쪽 평야지대로 가면 김개남은 동쪽 산간지역으로 가고, 전봉준은 우금치를 거쳐서 서울로 직향했고, 지금 고속도로 치면 경부고속도로예요.
네.
그리고 김개남은 청주로 가고, 지금 고속도로 치면 중부고속도로예요. 그렇게 <laughs> 역할 분담을 해서 서로 보완적 관계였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거 너무 딱 떨어지는 비유네요.
네.
전봉준은 경부고속도로, 김개남은 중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네, 그렇게.
중부가 좀 달리는 맛이 좀 있고 직선이 훨씬 더 많아요, 중부가.
네, 맞습니다. 저는 다닐 때마다 청주와 공주의 차이는 경부와 중부다, 이렇게.
근데 전주화약 이후에도 전봉준은 받아들였지만 그 김개남은 전주화약 자체를 거부했다고 봐야 되나요?
네. 거부하지는 않을 것이고 김개남 스스로 방향을 정했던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남원으로 갔고, 남원으로 가서 일정 기간 동안 또 임실에 상의암에 가서 또 한참 머물기도 합니다.
네. 상의암을 갔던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임실 상의암이라고 하는 곳이 왕건이 고려를 건국하기 전에 거기를 갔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성계가 조선을 개국하기 전에 그곳에 상당 기간 머물렀습니다.
왕건, 이성계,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왕이 되겠다.
김개남이 스스로를 개남왕이다 이렇게 칭한 자료도 있고, 남원에 나라를 세우려고 그런 계획이 있어서 자신이 왕이 되는 새로운 왕조를 건설하고 관료들을 임명해 뒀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상의암에 들어간 것은 자신의 생각을 행동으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
네. 조선의 왕이 되겠다라는 큰 뜻을 품으면 그 밑에 다른 사람이 많았을 것 같은데,
수만 명이 달하는 사람이 김개남의 휘하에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수만 명의 세력이 모였다는 건 그 사람들을 데리고 봉기에 나서겠다, 이런 의지로 봐도 되지 않습니까?
장기간 주둔할 그런 계획을 세우면서 장기적으로 계획을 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김개남이 장악했던 남원은 완전히 모든 것들이 해방된.
장악하는 힘이 완전히 달랐어요. 그러니까 수령을 장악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세상이었을 것이다. 남원이라는 곳이 오히려 대단히 그 보수적이고 양반 중심적인 그런 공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반동적으로 제대로 기록되지 않았다.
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거 글쓰기 너무 좋은 주제인데요.
네.
남원하면 또 우리가 성춘향과 이몽룡도 유명하고.
네. 지금 그러니까 남원 하면 성춘향과 이몽룡만 가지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동학농민혁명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건이 1년에서 2년 동안 있었어요.
네.
그 기존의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상황이었는데 그 부분이 제대로 설명이 되거나 이해되지 않는 측면이 있어요.
기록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곳이어서 오히려 해방구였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네, 우리가 그 시점 그 공간에 들어가서 본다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었을 것이고 그 부분은 나중에 연구 과제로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같이 그럼 공동 연구를 하면 되겠네요.
왜냐하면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뭔 새로운 이야기가 분명히 있었을 것인데 아직 그 실체는 잡지는 못했습니다.
남원에 오랫동안 머무나요?
5월부터 10월 정도까지 머무르게 되는데 상황이 이제 급변하게 됩니다. 일본이 이제 경복궁을 장악하고 그 이후에 흥선대원군이 전봉준에게 밀지를 보내잖아요. 이제 그게 하나의 중요한 계기가 돼서 전봉준과 김개남이 2차 봉기를 일으키려고 하는 큰 방향이 정해졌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이제 남원에 머물 게 아니라 한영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 2차 봉기의 목적, 한일 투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북상을 시작하는데 이때 대단히 좀 강경한 입장과 태도를 보이면서 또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남원부사 이용원이 김개남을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유로 그 이용원과 수행원을 목을 쳐서 죽게 하고 또 순천부사 고부군수를 매질해서 감옥에 가두고 이 이제 사건이 전주성에서 알려지면서 김개남을 대단히 두려워해가지고 도망가는 사람이 상당히 많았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소문은 더 빨리 퍼지잖아요. 김개남은 무서운 사람이다.
네.
그 사람 옆에 있으면 다 죽는다.
김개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부고속도로를 타고 올라갔잖아요.
아, 그렇죠.
중부고속도로 타고 가기 전에 금산을 장악합니다.
직진. 네.
그 금산 현감을 주리를 틀어서 고문을 시키기도 하고 여러 집을 불태우기도 하고 올라가는 길에 거의 초토화를 해서 어떤 조선 정부에 대한 어떤 개시 또는 그런 행위를 적극적으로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또 이렇게 강하게 나오면 반대 세력들이 좀 있게 마련이잖아요.
반대하거나 그런 내용은 잘 확인은 되진 않습니다. 완전히 자기 세력을 장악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산 떠나서 김개남이 이제 어디로 가게 되나요?
금산 떠나서 이제 중부고속도로를 타고 청주로 목표를 정합니다.
<laughs> 네.
청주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전투를 감행하는데 무기 열세나 이런 것들에 있었는지 전투에서 패배하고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네. 뭐 김개남은 이때 패했지만 가만히 물러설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전봉준도 우금치에서 패하고 김개남도 청주에서 패해서 내려와가지고 태인 전투쯤에는 같이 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네.
그리고 태인 전투 이후에 김개남은 김개남대로, 전봉준은 전봉준대로 피신 활동을 하다가 체포되는데, 체포되는 과정을 좀 살펴보면 그것도 좀 안타깝기도 하고, 임병찬이라고 유명한 의병장이 있습니다.
네. 의병장 있죠. 네.
그 의병장 임병찬과 김개남이 친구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 도움을 청했는데 임병찬이 밀고를 해서 결국 체포를 당하게 되는,
그럼 밀고 할 생각을 하고 데리고 온 건가요? 아니면 데리고 와보니?
제가 볼 때 임병찬의 관점에서 보면 동학군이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았다, 반란군을 토벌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농민군의 입장에서 보면 밀고 한 것이 맞죠.
네. 음. 음. 참 슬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대를 바꾸고자 나섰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가까운 사람들의 밀고에 의해서 최후를 맞는다는 게 되게 씁쓸하고 아이러니한 일인 것 같아요.
김개남이 압송되어가는 과정에서 백성들이 나와가지고 이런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개남아 개남아 김개남아 그 많던 군대 어디다 두고.
개남아 김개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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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농민군 어디다 두고 잽둥우리가 웬 말이냐. 우리 모두 가슴을 모아 외치며 뜻을 기리니 네가 행여 모를 쏘냐, 네가 행여 모를 쏘냐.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존데 얼씨구 나절씨구.
그럼 김개남이 압송된 곳은 전라감영인가요?
기록에 따르면 전라감영의 장대 또는 서교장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한때는 초록바위라고 알려졌거든요. 근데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음,
곤지산 아래쪽에 바위가 초록바위예요. 그 초록바위에서 주로 천주교 신자들을 처형했거든요.
어, 아,
근데 그것이 조금 와전돼 가지고 김개남도 거기에 처형됐다 이렇게 알려졌는데 그건 잘못됐고, 이 서교장은 지금 그러니까 전주의 서쪽에 진북동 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참형을 당합니다. 머리가 그 갯짝에 넣어가지고 서울로 올려보냅니다.
머리만 왜 올려보낸 건가요?
머리만. 네. 이 김개남이 최상층에 있는 지도자니까 이제 조선 정부에서 중요한 관점에서 처리를 한 것 같아요.
네.
김개남의 잘려진 목을 서울로 올려가지고 그 서소문에서 3일간 효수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김개남의 효수된 머리라고 해서 나오는 사진, 그것도 확인된 바 없는 건가요?
네. 그게 김개남 사진이다 이렇게 딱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음.
네.
전봉준 같은 경우에는 재판을 했고 재판 기록이 있잖아요.
네.
근데 김개남은 왜 재판도 안 하고 바로 참형을?
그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김개남의 부하들이 행동이 거칠고 그러기 때문에 이동하는 과정에서 탈취당할까 봐 그랬다.
음, 음,
그런 이야기도 있고, 또 그 김개남이 대원군을 언급하려고 하는 것을 보고 이도재가 위험함을 느껴서 미리 처형했다.
아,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대원군 세력이 손을 썼을 수 있다.
그 우화기문에 보면 김개남의 배를 갈라서 오장육부를 꺼내 큰 소반에 담아놓으니 보통 사람의 것보다 훨씬 컸다. 이런, 네, 원수진 사람들이 다투어서 그 고기를 씻고 갈라서 제사를 지냈다.
오장육부가 컸다. 아,
이런 내용이 나오고, 남원부사 이용원을 죽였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네.
남원부사 이용원의 아들이 김개남의 쓸개를 씹어 먹었다.
진짜일까요?
전주부사의 이용원의 아들이 쓸개를 씹었다.
음,
이런 기록이 나오는 거 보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시신은 아예 못 찾은 거네요?
그 시신이 어떻게 처리됐는지 하는 부분은 어디에서도 찾기 어렵고, 그래서 지금 김개남이 원래 살았던 지금실이라는 곳에 김개남 묘가 있는데 그건 이제 허묘입니다.
음, 네. 김개남의 최후를 본 영국 지리학자 이사벨라 버드 비숍 여사가 썼던 글이 있더라고요. 동학군은 너무나 확고하고 이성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어서 나는 그들의 지도자들을 반란군들이라기보다 무장한 개혁자들이라고 부르고 싶다.
그러니까 대단히 잘 표현한 것 같고, 농민군의 활동이라든지 지향이라든지 성격을 그 외국인의 시각에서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김개남이라는 인물을 새롭게 알게 되었고 어쩌면 김개남이 급하게 처형당하는 바람에 기록이 남아있지 않고 때문에 전봉준보다는 덜 조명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이 사람의 큰 포부가 지금 남아있었더라면 전봉준과 함께 양대 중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두 개의 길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훨씬 더 다양한 각도로 동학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 혹시라도 나중에 이 김개남에 대한 더 많은 자료가 제발 좀 발굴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또 김개남이 살았던 지금실 마을에 터가 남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문화재로 지정하는 작업을 저도 노력하고 했지만 아직 되지 않아서 그런 현실적인 것들을 통해서 김개남에 관한 어떤 연구도 이루어지고 또 조명도 새롭게 이루어지고 이런 작업들이 조금 다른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슬프고 슬프도다 슬프고 슬프도다. 개나마 김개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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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농민군 어디다 두고 집둥우리가 웬 말이냐. 우리 모두 마음.